작년 수능 80, 83에서 백분위 96, 100까지 이제 성적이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재수를 결심하게 된 시기는 3월 첫째 주예요. 일단 그 전부터 계속 재수를 고민하긴 했었는데요. 왜냐면 이제 대학 수능 시험에서 제가 생각하기에 아쉬운 결과가 나왔고, 또한 저 자신은 제 능력이 더 높다 생각하는데 그거에 따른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아쉬움이 남았는데요. 하지만 또 다시 공부를 하자니 또 못 볼까라는 두려움이 있어서 고민을 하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재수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확고하게 들어서 저는 3월 첫째 주에 재수를 결심하게 되었어요. 가장 크게 성적 변화가 생긴 과목은 수학과 탐구 과목인데요. 수학 같은 경우 평가원 모의고사 백분위 80에서 가장 마지막인 수능 때 백분위 95가 나왔고요. 탐구 같은 경우는 작년 수능 80, 83에서 백분위 96, 100까지 이제 성적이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나머지 과목은 전년과 비슷하게 나왔어요. 현역 시절 공부는 잘못된 부분들이 많이 존재하였는데요. 그저 주변 친구들 따라하기 그냥 급급하였고 제 자신에 대한 파악이 부족한 상태로 수능을 보러 갔었어요. 하지만 재수 때는 공부 방법을 아예 다르게 가져왔어요. 개념부터 그냥 계속 천천히 쌓아나가면서 계속해서 제 약점들을 발견해가면서 그러한 구멍들을 채워간다는 느낌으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그 구멍이 작다라고 생각해도 최대한 많은 구멍들을 찾아서 그것들을 메꾸면서 해결해 갔어요. 또한 대세에 따르는 공부가 아닌 제게 필요한 것들을 생각하고 그것을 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푸는 교재나 강의를 듣는 것이 아닌 저에게 맞는 교재와 강의를 선택해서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는 끝까지 공부를 했다는 게 있는데요. 현역 때는 막판에 되어서 많이 부진하게 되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재수를 하면서 저는 꾸준하게 공부를 해서 이제 수능 이틀 전까지도 그냥 하던 걸 똑같이 그냥 계속 공부했어요. 제게 가장 도움이 되었던 프로그램은 나만의 시간표였던 것 같아요. 나만의 시간표는 모든 수업을 제 선택에 따라 들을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이제 타 학원들은 수업이 강제적이라 혼자 하던 공부를 마무리할 시간이 부족할 수 있는데, 학원 자체가 수업이 선택적이라 제가 하던 공부를 먼저 끝내고 학원 수업을 들을 수 있고 제가 중요시하는 과목을 더 집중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았어요. 또한 저는 혼자서 자습한 시간을 좀 중요시했는데 자습 시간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마음에 들었어요. 예를 들면 혼자 모든 과목 모의고사를 몰아서 하루에 다 풀며 공부를 하는데 수업들을 특정 요일들로만 모아서 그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이 좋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 선생님들의 수업을 들으면서 제게 맞는 선생님을 찾아서 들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좋았는데, 공부는 효율적으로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그 선생님을 고르는 시간들이 길어지면은 비효율적일 수 있는데, 나만의 시간표 프로그램을 통해서 효율적으로 시간을 운용하여서 제게 맞는 선생님을 찾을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나만의 시간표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가장 도움이 되었던 수업은 노태훈 선생님의 수학 문제풀이 수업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수학 문제풀이 수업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었는데 현행 수능에서 필요한 준킬러 문제들을 쉽고 빠르게 풀어내는 방법들을 수업을 통해서 저는 제 실력을 기를 수 있었어요. 또한 좋았던 점은 자작 문제들을 다룬다는 점에서 기출이 아닌 새로운 문제들을 계속 풀 수 있다는 점 역시 제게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단순하게 생각하기가 있는 것 같아요. 수험 기간이 11월까지라 하면은 굉장히 길게 느껴질 수 있어요. 수능이 그저 막연하고 생각할수록 불안감만 찾아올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히려 단순하게 생각한다면 이런 감정들이 모두 제거되고 마음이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때 단순하게 생각한다는 거가 그냥 그날 하루에만 집중하고 그냥 사소한 것에서 그냥 기쁨을 찾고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공부 스케줄이 끝나는, 즉 학원이 끝나는 10시만을 그냥 생각하면서 공부하고 그냥 문제가 풀렸을 때 소박한 행복을 잠시나마 즐기는 등 모든 것을 단순하게 생각하며 잡념이나 걱정 따위는 전혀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태도를 저는 이제 수험생들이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수험생활 중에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성급하게 행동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제 실력에 맞지 않는 교재를 통해 공부하거나 그런 강의를 듣거나 성급함에 앞서서 근심 걱정에 사로잡히는 행동 등이 있어요. 자신보다 실력이 뛰어난 학생들을 보며 마음이 급해 따라했다가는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심 걱정에 사로잡히면 공부는 오히려 손에 잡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할 시간에 오히려 공부를 하는 것이 오히려 정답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고 성급하게 행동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모의고사는 그 자체로 제게 도움을 주는 좋은 공부라고 생각했어요. 만약 시험을 못 봤다면 그냥 약점을 찾았음에 감사하고, 시험을 잘 봤다면 그냥 자신감을 얻게 해주는 좋은 결과, 좋은 도구라고 생각했어요. 모의고사를 풀 때는 실전과 동일하게 시간을 맞추고 OMR과 가채점까지 저는 다 하고자 하는데요. 수능 당일 저의 상태가 어떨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일부러 몸이 힘들 때 모의고사를 쉬기도 했어요. 그래서 저는 모의고사를 통해 실전 운영 방법을 배우고 계속해서 약점을 찾는 그런 도구로 사용해서 이후 공부를 계획하는 것에 참고했어요. 학원에 있는 든든한 조력자이신 것 같아요. 담임 선생님은 많은 학생들을 계속 지도하신 경험이 있으시고 수능 현장에 오랜 기간 계신 분인데요. 그래서 저는 전략 담임 선생님과 함께 수시, 정시 지원 전략 등을 같이 의논할 수 있었고, 슬럼프가 생길 때마다 아니면 다른 고민들이 생길 때 선생님을 찾아가서 편하게 얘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제게 힘들 수 있는 수험생활 막판에 많은 도움을 주신 조력자십니다.
후회 없는 1년이 되도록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는 건데요. 재수는 절대 쉬운 선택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자신의 1년 가까이 되는 시간을 투자하는 것인데 신중하게 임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재수를 할 때는 가늘지만 길게 공부할 것을 조언해주고 싶어요. 많은 학생들이 재수를 2월 달에 시작할 때 열심히 하다가 이제 몇 달 이후 금방 지치고 마는데요. 따라서 가늘고 길게 꾸준하게 공부할 것을 얘기해주고 싶어요. 2025 수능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